자, 시청자 여러분, SK이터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칠월 칠일 네 시 삼십 분인데요. 꼬리 좋아요. 지금 꼬리 밑꼬리는 좋아합니다. 밑꼬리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서 꼬리곰탕이 땡기는데 더우니까 취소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laughs> 하여튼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때 말씀을 드렸던 거를 체크를 해봐야 되고, SK이터닉스한테 악재가 나올 뻔했던 내용들이 있는데 그거부터 일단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치적인 이슈로 여기 테슬라인데요. 제가 트럼프랑 머스크랑 둘이 갈등이 좀 있었다라고 했던 게 감세 법안 때문이었습니다. 그 감세 법안이 이름은 감세 법안인데 왜냐하면 대표적인 그 법안 내용이 법인세 인하, 옛날에 일기 때부터 얘기했던 트럼프의 강성 공약에 대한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이름을 감세 법안이라고 지은 거고, 여기에 내용을 좀 보시면 그 재생에너지 쪽은 좀 내리고 그 다음에 화석연료에 대한 부분들을 올리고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SK이터닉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에스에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었지만 얘 홈페이지 들어가면 태양광 그냥 대놓고 있죠. 신재생에너지 대놓고 있죠. 그래서 눌릴 수도 있었는데요. 다행히도 시장에서 반응이 그렇게 세지는 않았다. 미국 증시를 봤을 때도 넥스트 에너지 여기만 봐도 지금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왔지만 어쨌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려했던 거, 솔직히 태양광 쪽은 조금 박살날 수도 있었더라고 걱정했던 부분들이 지금 이렇게 나이스하게 되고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딱히 뭐 제가 주말에 저걸 이미 봤기 때문에 예, <laughs> 딱히 올리, 올려드린 건 아니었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한번 넘어갔습니다. 뭐 그래서 지금 머스크가 빡쳐가지고 어 이걸 하고 있다고 하는데, 뭐 빡친 이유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방산 그 관련된 국가 예산을 대폭 늘려가지고 지금 일 얘가 천조국, 천조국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방산으로 들어가는 그 금액이 천조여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이걸 더 늘리겠대요. 그래서 그 돈들은 다 어디서 나오냐 하면서 지금 싸우고 있는데, 뭐 그거 저희는 이제 뭐 태평양 건너서 구경하고 있는 거고, 어쨌든 간에 넘어갔다. 한 허들을 넘어갔다. 그리고 지금 얘가 여기서 꼬리를 달고 이제 올라갈 때 살짝 반등의 추세로 넘어갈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지금 스멀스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더우시죠? 네, 겁나게 덥습니다. 더 뒤질 것 같습니다. 저는 심지어 취미 활동이 런닝하고 산을 뛰어다니는 트레일 러닝인데요. 뒤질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더워가지고 지금 내용들이 뭐가 나오냐면 전국 폭염, 오늘도 서울시가 아니라 전국에 폭염주의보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전력 수요가 급증을 한다. 올 여름 첫 구십 기가와트를 돌파를 했다. 물론 이 기가와트가 뭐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간에 전력을 겁나게 쓴다. 왜냐하면 저도 회사가 아니라 집에 있을 때 에어컨을 풀가동하기 때문에 저도 더운 걸 못 참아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이번 주 내내 이슈가 될 거거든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도 사십 도가 넘어가고요. 스웨덴, 스페인 쪽도 사십 도가 넘어가고 무려 사십이 도 정도가 나와가지고 하다못해 K 반도체도 아니고 K 아이스크림까지 나왔습니다. 이 내용이. <laughs> 하여튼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전력에 대한 내용들이 좀 부각이 되고 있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에너지 정책들이 지금 민생 회복 지원 자금 때문에 뒤로 밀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번에 추경도 통과가 됐고요. 이번 주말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됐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날 카드로 받을지 뭐 할지 하여튼 국-, 민생회복자금에 대해서 국가가, 아니 국민이 알아서 신청, 여러분들하고 저도 다 신청해야지 십오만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거 이제 구월 달, 구월 십삼일인가 하여튼 거기 그때 또 한번 신청을 해야지 이 차까지 받을 수 있는 건데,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정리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에어컨 관련돼서 에너지 관련돼서 뉴스가 분명히 쏟아져 나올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에너지에 대해서 정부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저번 주에 말씀드렸다시피 관세 관련돼 가지고 위성락 안보실장까지 보낸 상태입니다. 엘엔지 관련된 무기를 어떻게 소화를 해가지고 어떤 결과를 갖고 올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그거는 국외고, 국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폭염, 예? 거기다 지금 중국 쪽에서 발생하는 태풍이 우리나라한테 폭염을 더 밀어준다고 합니다. 기상청에서 나왔던 게. 그렇다는 거는 국가에서, 저 대통령실에서 어떠한 언급이 없을 수가 없죠. 지금까지 역대급으로 태풍이 왔다거나 폭염이 왔다거나 눈이 미친놈처럼 왔다거나 이랬을 때 대통령 그 대, 대변인을 통해서 대평, 대통령실에 얘기를 항상 뉴스로 저희가 접했던 걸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에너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 신재생 에너지에 관련된 내용들로 정책이 지금 스톱되어 있던 게 노출이 되면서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저희가 확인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은 뭐 에너지 관련된 내용으로 저희가 예상치 못했던 부분에 어떤 진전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저희가 세력주의 조건인 차트 이, 아, 이 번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건데, 얘가 지금 일봉 이십 선을 계속 지켜주고 있는 모습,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단 한 가지 조금 리스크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물론 얘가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이십 시까지 거래가 되는 넥스트 트레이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장이 아직 네 시간 가까이 남아가지고 조금 애매하다. 하지만 이렇게 올려줬다는 거 지금 이미 통합 차트고요. 거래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양봉이기 때문에 걱정이 좀 덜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하고 봤을 때 일, 이, 삼 번이 다 들어가잖아요. 자리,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는 건 뭡니까? 재료와 수급이죠. 그러면 세력주대로 매매를 하면 됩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세력주의 조건 이 번을 지켜주면서 뉴스를 항상 체크하잖아요. 명분의 지속성이 있어야 된다. 근데 중간 명분이라고 해야 되나? 어차피 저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건 이에스에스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거랑 연관이 되던가, 정책적으로 신재생에너지랑 연관이 되던가, 그거를 이제 궁극적으로 원하는 거고, 중간에 한 번쯤 이렇게 꼬리를 달아주면서 수급을 좀 몰아줄 수 있는 그런 재료, 그런 제도가 딱 이제 폭염, 폭염이 또 언제까지 옵니까? 한 칠월 중순부터 팔월 초까지 오잖아요. 이때 에너지가 엄청나게 쓰였다. 그걸로 인해 가지고 에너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판을 깔아준다 그러면 뉴스로 당연하게도 한번 해먹을 수가 있겠죠. 얘가 지금 넥스트 트레이드 여덟 시부터 이십 시까지 거래가 되는 애기 때문에 요게 꼬리 다시 내려오면 어떡하냐 걱정하실 수 있겠는데, 그래도 다행인 건 거래소로 봤을 때 양봉입니다. 지켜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른 종목들도 살짝 컨닝을 하고 오자 그러면은 두산에너빌리티 같이 원전 관련 종목들도 살짝 올라갔습니다. 해상풍력 관련된 이슈가 있었긴 했지만 어쨌거나 이것도 그렇고 비에이치아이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이에스에스 또 하나, 그리드위즈도 지금 그런 모습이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살짝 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SK이터닉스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다시피 가지고 갈 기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 항상 말씀드렸죠. 일봉 이십 선을 타고서 지금 snowboarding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중간에 한번 이렇게 꼬리를 달아주면서 여기 있는 물량 다 한번 소화하고 또 이렇게 눌러 왔다가리 갔다리 하다가 또 한번 갖다 주고 이랬을 때 삼 플러스 일 딱 나왔을 때 저희가 매도를 깔끔하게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할 수 있으려면은 여러분들도 저희가 매도를 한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올라가다가도 내려가겠죠. 제가 매도 타점 보내드렸을 때 제가 삼천 명밖에 안 되는 작은 유튜버지만 지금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인원이 꽤 됩니다. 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신호 동시에 받으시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수급이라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시면은 이 에스케이이터닉스는 영상으로 다루는 메인 종목이기 때문에 다 나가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단타, 제가 지난번에 그 씨엔에이아이 하느라고, 아, 뉴엔에이아이 하느라고 제가 단타를 하루 못 보내드려가지고 이번 주는 꼭 다 빠짐없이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오늘은 다날이 나가는데 이 다날이 미친놈처럼 올라가가지고 겸사겸사 보너스 잘 챙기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구독이라고 공일공 칠육육육에 보내주시면 되고요. 팔삼오사에 단타 종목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매수매도 단가가 적혀있지 않습니다. 종목명만 나갑니다. 대신에 삼 플러스 일 재료가 있어서 수급이 몰릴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종목들만 선별해서 한 종목만 나가는 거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남들 팔고 나서 영상 확인했을 때 아씨 수급대장 매도 타점 보냈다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다 같이 구독자님들하고 함께 할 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자가 되시면 상관없습니다. SK이터닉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